플래닛주를 하다 보면 폭포를 만들고 싶은 때가 있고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폭포 강좌를 해볼까 합니다. 플래닛주를 되게 오래 해왔는데 강좌를 여러분들에게 여러 영상을 통해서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폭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강좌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 자, 일단 폭포를 만들기 전에 지형 편집을 좀 해야 됩니다. 폭포를 그냥 물에다가 이렇게 무슨 원클릭으로 폭포가 딱 이렇게 만들어지는 뭐 그런 거면은 훨씬 편할 수 있겠지만, 직접 지형을 편집하고 물도 채우고 이펙트 효과를 줘서 폭포가 흘러내리는 것처럼 자연 풍경을 그렇게 조성을 해줘야 합니다. 땅을 이렇게 파놨고요. 그리고 이 정육면체 그 지형 도장을 가지고 이렇게 지형을 좀 만들어 놨어요. 여기 밑에 파져 있는 부분은 강이 될 거고, 그리고 이쪽 이 정육면체로 찍어 놓은 지형들은 폭포수가 흘러내리는 그런 효과를 좀 줄 겁니다. 폭포가 흘러내리는 곳은 여기랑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네 군데로 할까 하는데 강좌를 진행하면서 조금씩 변형을 좀 시켜볼게요. 폭포수를 만들기 위해 정육면체 지형들도 편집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물이 있게 되면 이 지형 편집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물을 지워주고요. 정육면체로 조금 깔끔하게 파볼까요? 마이너스로 해서 한 이 정도 깊이면 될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파줄게요. 나머지도 똑같이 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파주고요. 물을 좀 채워볼게요. 물을 채우면 이런 식으로 물이 좀 채워졌죠. 근데 이제 물이 밑으로 흘러내리는 효과를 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갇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 앞에 있는 지형들을 또 깎아가지고 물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줄 겁니다. 평평하게 지형 맞춰서 깎는 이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이 흘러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깎아 볼게요. 물이 이쪽으로 흘러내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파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요만큼 파주고 요만큼 파줄게요. 여기서 이제 물이 어떻게 채워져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유리 장벽을 이용해 가지고 지형을 깎기 이전처럼 물이 들어찰 수 있게 그 공간을 만들 겁니다. 유리 장벽을 선택하고 만들어 주면 되는데요. 내가 팠던 그 지형의 양 끝에 이 장벽이 닿을 수 있게 유리 장벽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하고 한번 물을 채워볼까요? 자, 그럼 물이 다시 차죠. 그 빈 공간을 막아주고 물을 채워주는 요런 방식으로 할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도 똑같이 해볼까요?
물을 채워볼까요? 물이 채워지죠? 물이 채워집니다. 이 정도 했으면은 사실상 거의 한 절반 정도 따라오신 것 같아요. 이 장벽을 이제 내릴 거예요. 물과 이 장벽에 맞닿을 수 있도록 내려줄 건데요. 이렇게 내리면요, 빨간색으로 뜨죠. 근데 살살 조금씩 마우스를 올려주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는 때가 있을 겁니다. 유리 장벽하고 물 끝하고 딱 맞아 떨어지게 이렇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해서 폭포 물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주는 겁니다. 여기에서 요 밑으로도 좀 떨어뜨릴 수 있게 해볼까요? 이게 장벽의 높이에 따라서 물의 높이도 달라지니까요. 물 높이도 조금씩 높여보면서 괜찮다 싶은 물의 높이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폭포는 따로 뭐 지형 툴에 있는 게 아니라 건설, 특수효과, 물 이 순서대로 들어오시면요, 폭포에 관련된 아이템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뭐 수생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폭포 절벽 형태라는 아이템이 세 가지가 들어 있을 거예요. 이걸 사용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이펙터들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즐겨찾기에 요렇게 담아놨는데 물 급류 거품이랑 물 급류 튀기, 약한 폭포 상단 10m, 약한 폭포 아래쪽 10m, 그리고 폭포 상단 10m, 폭포 아래쪽 10m, 폭포 중간 구간 10m. 저는 요렇게 담아놨습니다. 이 물 급류 거품은 마치 진짜 물살이 빠르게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잘 배치를 해주는 게 좀 더 리얼하게 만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저는 여기서 물이 떨어질 거잖아요. 물이 떨어져서 이쪽으로 빠져나올 거니까 이쪽에 급류 거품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게 바닥에 내리면 내릴수록 그 효과가 좀 잦아들거든요. 효과의 세기도 조절을 해서 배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폭포 중간 구간 10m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이제 폭포수가 흘러내리는 연출을 해줘야 됩니다. 폭포수가 흘러내리고 싶은 곳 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연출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폭포수들이 흘러내리는 거를 연출을 마쳤습니다. 좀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을 거예요. 높은 데서 폭포수 물들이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데 아무런 밑에 충격이나 뭐 이런 거조차가 없잖아요. 폭포 아래쪽 10m라는 거를 사용을 할 겁니다. 물이 떨어지는 그 아래쪽에 물이 튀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리얼한 느낌을 줄 수 있겠죠?
이제 자연 풍경을 좀 편집을 해줘야 되는데, 폭포하면은 아무래도 열대 쪽이 잘 어울리잖아요. 열대로 하기로 했으니까 이 열대 바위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위를 여러 겹쳐가지고 이렇게 기존에 이 좀 못생겨 보이는 그런 지형들을 이 바위 아이템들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지형들 있죠. 미처 내가 편집을 못했던 곳이라면 이런 바위를 이용해서 가려주시면 됩니다. 물이 떨어지는 쪽 있잖아요. 바위로 막아주시면 되거든요. 길게 늘어져 있는 요런 바위 있잖아요. 요런 걸로 해가지고 요 유리장벽 있는 데를 이렇게 막아주기도 합니다. 저는 평평한 거 있잖아요. 요 유리장벽 있는 데를 이렇게 막아도 좋습니다. 다른 색깔의 바위도 믹스를 해주면 좋습니다. 뭐 열대라고 해서 꼭 굳이 열대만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온대 바위 같은 것도 배치를 해주시면 좋고요. 파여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잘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좀 더 자연스러운 바위의 그런 모습을 표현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려서 지형을 편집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런 잔디 같은 데는 바위로 칠해주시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원래 이런 흙 색깔이었는데 바위로 칠하니까 똑같은 색깔로 바뀌었죠. 이제는 식물만 심어주고 주변 풍경을 조성해주면 됩니다. 자연에서 식물 탭으로 가시면은 여러가지 식물들이 있잖아요. 저는 요런 거 있잖아요. 작은 식물들은 이렇게 바위 틈 사이에 좀 많이 심어주거든요. 이게 진짜 자연스러워요. 이 작은 식물들 몇 개만 심어줬는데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안 느껴지신다고요? 그러면 아직 모자른 겁니다. 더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또 심으면은 자연스럽지 못한 느낌도 줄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배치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주 쓰는 방식이긴 한데 요런 부러진 가지들만 남은 나무들 있잖아요. 요런 식으로 눕혀서 마치 진짜 나무가 부러져서 넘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연출을 해줄 때 많이 사용을 해줍니다. 아니면 이런 데다가도 뿌리가 이제 거의 뽑힐랑 말랑하는 느낌으로 배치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열대에는 또 이런 야자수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사이사이에 배치를 해주시면은 열대 느낌을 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꼭 이렇게 전체를 다 안 쓰셔도 이렇게 가려서 사이사이에다가 조금씩만 튀어나올 수 있게 배치를 해주셔도 되게 자연스럽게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식물까지 일단 배치를 해봤습니다. 주변 풍경을 이렇게 꾸며주시면 되고요. 자, 보면 여기 폭포 상단 10m라고 있죠. 물이 바위를 쳐서 물이 튀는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조금 더 디테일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요런 바닥 부분은 지형 칠하기를 해서 흙을 좀 깔아 주셔도 좋고요. 물 색깔 같은 것도 좀 바꿔보세요. 또 분위기가 달라지거든요. 이게 물이 또 너무 투명하면 저희가 아까 설치했던 아이템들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투명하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좋은 건 또 아니더라고요. 자, 뭐 이런 식으로 폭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보기에는 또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막상 또 해보면 잘 안 되는 게 폭포일 겁니다. 폭포수 하나 딱 놔주면 주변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연습하시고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네요.